제가 막 미쳤다고 생각을 했어요. 와, 내가 미쳤네. 이렇게 운동을 하다니. 딱 그렇게 되니까 갑자기 자신감이 차오르면서 아, 나 책 쓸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 책이 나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달콤하게 성장하는 달성입니다. 저는 나는 열심히 살지 않기로 했다의 저자입니다. 저는 지금 운동을 하고 왔어요. 폴댄스 운동을 하고 왔는데 저녁 10시입니다. 조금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유튜브를 찍어야 해서 잠깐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사 인사 드릴게요. <laughs> 제가 책이 출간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주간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많은 피드백을 받고 있어요. 책이 정말 좋다고 감사하다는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책을 쓸 때, 책을 제가 쓸 때 그때가 더 바쁘고 힘들고 그런 줄 알았거든요. 책을 쓸 때, 이 책만 다 쓰면 좀 시간이 여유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요즘 제가 느끼는 거는 책을 쓰고 나니까 더 바빠요. <laughs> 책이 출간되고 나니까 더 바빠진 것 같습니다. 해야 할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좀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운동을 꼭 하러 갑니다. 지금 저녁 10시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바쁘고 힘들어도 그럴수록 저는 운동을 꼭 합니다. 왜냐하면 체력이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모든 일은 다 체력이 1번이기 때문입니다. 운동이 먼저예요. 저는 글쓰기와 책 읽기, 독서 이런 거 좋아하지만 제가 글을 쓰다가도 운동을 해야 될 시간이 되면 운동을 하러 갑니다. 저에겐 우선순위가, 저는 독서와 글쓰기를 너무 좋아하지만 그래도 더 우선순위는 1번은 운동입니다. 왜냐하면 운동을 하지 않으면 글도 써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되지 않으면 글도 쓸 수 없고 책도 읽히지 않고 모든 것이 다 꽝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알고 있는 이유는 <laughs> 제가 몇 번 경험을 했어요.
결국은 체력이 실력입니다. 체력을 키워야 합니다. 내가 목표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운동을 먼저 해야 돼요. 체력이 먼저입니다. 체력만큼 성과가 나옵니다. 딱 저는 체력만큼 성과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체력이 1번입니다. 사실 제가 책을 쓴 것도 폴댄스를 하고 나서 체력이 좋아져서 책 쓰기에 도전을 한 거거든요. 그 전에는 블로그에 포스팅 글 몇 개 쓰고 이러긴 했지만 책을 쓰려고 하니까 엄두가 나질 않았거든요. 체력이 되지 않아서. 그런데 폴댄스 운동을 하고 체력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제가 폴 운동을 한참 탈 때는 4시간, 5시간도 폴댄스 운동을 탔거든요. 제가 미쳤다고 생각을 했어요. 와, 내가 미쳤네. 이렇게 운동을 하다니. 딱 그렇게 되니까 갑자기 자신감이 차오르면서 아, 나 책 쓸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 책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도 바쁘지만 그래도 운동을 빼놓지 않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운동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해요. 가장. 저는 많이 멈추어져 봐서 알고 있습니다. 체력이 있어야지 도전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체력이 안 되면 다 꽝이 돼요. <laughs> 반드시, 반드시 꼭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달성이었습니다.